안녕하세요. 고부다육입니다. 오늘은 용인 남사에 있는 에르베 플라워 내에 있는 꼬꼬다육에 다녀왔습니다. 꼬꼬다육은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. 그 우리가 보통 보면 그 비닐포트 있죠. 그 비닐포트 요거 한 개에는 천 원, 열다섯 개에는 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. 여러 가지 다육이 이렇게 있는데요. 요거 보이시죠? 요 비닐포트. 요 비닐포트 한 개는 천 원 하고요. 열다섯 개는 만 원 하고요. 그리고 우리가 보통 흔히 말하는 그 국민포트 있죠? 그 빨간 포트요. 요 포트는 한 개에는 이천 원, 세 개에는 오천 원을 하고 있어요. 다양한 종류의 다육들이 이렇게 많이 선을 보이고 있죠. 보시면 이것은 오십령옥이고요. 빵빠레도 보이고요. 여러 가지 다육이 있습니다. 바이솔 작은 거는 하나에 천 원 하고요. 이것은 연화바이솔이죠. 연화바이솔도 지금 이거 지름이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예요. 이것도 마찬가지고요. 그리고 이것은 갤럭시 바이솔인데요. 가격은 삼천오백 원 되겠네요. 입장이 촘촘하니 단단해요. 색감이 굉장히 이쁘죠. 갤럭시 바이솔입니다. 자구도 많이 달려있네요. 이것은 희석미인이죠. 이것은 알붐이네요. 그리고 이것은 클라라인데요. 가격은 지금 보이지 않네요. 요거는 아스트레이트죠. 아스트리트. 요것도 지금 가격이 안 보이고 있네요.
이 아이는 알리온이라고 하는데요. 가격은 삼천오백 원 되겠습니다. 바이솔 종류는 자구를 많이 달고 있죠. 이 아이는 지금 꽃대가 올라오고 있네요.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는 건 그냥 꽃을 한번 보세요. 그 요거는 지금 요것은 희석미인이죠. 가격은 이천 원 되겠습니다. 요것은 송옥국인데요. 지금 꽃이 다 져서 이게 무슨 색깔을 띠는 건지는 모르지만 여러 가지 색깔이 있어요. 송옥국은. 요것은 호랑이 발톱 바이솔이죠. 가격은 삼천 원 되겠습니다. 요것은 오색 기린초입니다. 가격은 삼천 원 되겠습니다. 이것은 로스아 로라라고 하는데요. 가격은 삼천 원 되겠습니다. 이 아이도 자구 번식이 굉장히 왕성하네요. 이 아이는 조비바바라고 하는데요. 색감이 굉장히 이쁜 아이예요. 이 아이도. 가격은 삼천 원 되겠습니다. 요것은 사 점 오 풀분이에요. 좀 작네요. 요것은. 요 아이는 레오폴드라고 하는데요. 가격은 만 원 되겠습니다. 좀 단가가 있네요. 바이솔 중에는. 가격 만 원이죠. 그러나 색감은 굉장히 이쁘네요. 요 아이는 킬라옴스인데요. 가격은 사천 원 되겠습니다. 입장 끝 라인이 우리 네일 아트 한 것처럼 아주 끝에만 살짝 한 게 굉장히 이쁘네요. 요 아이는 솥방울 바이솔인데요. 가격은 삼천오백 원 되겠습니다. 요 아이는 피핀 바이솔이죠. 가격은 오천 원 되겠습니다. 피핀 바이솔도 색감이 굉장히 이쁜 아이예요. 이 아이는 발키리라고 하는데요. 가격은 칠천 원 되겠습니다. 자구 번식이 아주 왕성하네요.
이 아이는 루즈포트입니다. 자주빛으로 색감이 이 아이도 굉장히 이쁘네요. 이 아이는 홍옥입니다. 가격은 삼천 원 되겠습니다. 이 아이는 브론즈라고 하는데요. 가격은 삼천 원 되겠습니다. 이 아이도 자구번식이 왕성하네요. 아주. 이 아이는 베이비스타입니다. 가격은 삼천 원 되겠습니다. 이 아이는 아론스라고 하는데요. 가격은 오천 원 되겠습니다. 색감이 형광빛을 띠고 있어서 굉장히 아름다운 색을 유지하고 있네요. 아로스였습니다. 이 아이는 애기꽁 비듬이죠. 가격은 삼천 원 되겠습니다. 이 아이는 백회인데요. 가격은 문의 바랍니다. 이 아이는 로즈봉황이라고 하는데요. 가격은 오천 원 되겠습니다. 로즈봉황도 그 바이솔 종류는 거의가 이렇게 자구 번식이 굉장히 왕성하더라고요. 이 아이는 하트 바이솔입니다. 가격은 삼천 원 되겠습니다. 하트 하트 하네요. 이 아이는 파스텔 브론즈입니다. 가격은 안 적혀 있네요. 이 아이는 연화바이솔이죠. 가격은 삼천 원 되겠습니다. 연화바이솔도 굉장히 번식이 잘 되더라고요. 이 아이는 포천바이솔인데요. 형광빛이 이 아이는 또 예술이죠. 이 아이는 장미바이솔인데요. 가격은 삼천 원 되겠습니다. 물이 많이 고프네요. 이 아이는. 이 아이는 그린 게이볼입니다. 가격은 이천오백 원 되겠습니다.
이 아이는 와송인데요. 와송은 가을에 그 요 색깔 있죠. 지금 요 빛, 요렇게 색깔. 가을에 이렇게 예쁘게 팥죽색으로 물이 든다고 하네요. 지금 이렇게 약간 불긋불긋하지만 가을 되면 이 색깔이 굉장히 짙게 나타난다고 하네요. 이 아이는 블랙탑입니다. 블랙탑도 이 손끝 라인, 잎장 끝 라인이 굉장히 이쁜 아이죠.
이것은 핑크 치설송입니다. 가격은 칠천 원 되겠습니다. 색감이 굉장히 이쁘죠. 요것은 앙무죠. 이것은 핑크 아앙무인데요. 가격은 만 삼천 원 되겠습니다. 색감 굉장히 이쁘죠. 핑크핑크하니요. 이것은 수미미티죠. 요즘에 핫한 아이죠. 가격은 삼천 원 되겠습니다. 꽃도 굉장히 이뻐요. 이런 식으로. 이것은 오색 기린초라고 하는데요. 노지 월동 가능하고요. 색감이 물이 들면 이렇게 보라색 또는 이렇게 핑크빛 이런 색감을 띠고 있네요. 가격은 만 원 되겠습니다. 이것은 포트가 좀 큰 거예요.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크죠?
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